여러분, 혹시 갑자기 눈이 침침해지고 피부가 거칠어지면서 몸 전체가 빠르게 노화되는 느낌을 받아본 적이 있으신가요? 어느 날 문득 이런 증상들이 찾아왔다면 그 이유가 바로 비타민 A 부족 때문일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여성 중 육십일 퍼센트가 비타민 A를 충분히 섭취하지 못하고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비타민 A가 왜 중요한지 그리고 이를 어떻게 섭취해야 하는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일반인의 매일 건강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우리 몸의 건강을 지키는 필수 영양소인 비타민 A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특히 눈 건강과 피부 건강 그리고 노화를 늦추는 데 큰 역할을 하는 비타민 A, 놓치고 계신 건 아닌지 점검해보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비타민 A 부족으로 인한 문제들을 예방하고 건강을 지키는 방법을 알 수 있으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비타민 A 부족, 왜 이렇게 위험할까요? 먼저 비타민 A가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알아볼까요? 비타민 A는 눈 건강, 피부 재생 그리고 면역력 강화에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우리가 어두운 곳에서 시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돕고 피부 세포의 재생을 촉진하며 면역 체계를 강화해 각종 감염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죠. 그런데 이천이십 년 국민건강영양조사에 따르면 우리나라 여성의 육십일 퍼센트가 비타민 A를 충분히 섭취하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비타민 A가 결핍되면 눈이 침침해지거나 안구건조증이 발생할 수 있으며 심한 경우 각막까지 손상되어 시력을 잃을 위험도 있다고 하니 정말 중요한 영양소인 것 같습니다. 더불어 비타민 A는 피부 건강에도 매우 중요한데요. 피부 세포의 재생을 돕고 노화를 늦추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A가 부족할 경우 피부가 건조해지고 거칠어지며 주름이 생기거나 피부가 갈라지는 등 급속한 노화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피부가 예전보다 더 푸석푸석해졌거나 갑자기 건조함을 느끼신 적이 있으실 텐데요. 이는 비타민 A 부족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궁금해하실 부분, 그렇다면 비타민 A는 얼마나 섭취해야 할까요?
질병관리청에 따르면 성인의 하루 비타민 A 권장 섭취량은 약 칠백에서 구백 마이크로그램입니다. 이 양을 음식으로 충분히 채울 수 있지만 바쁜 일상 속에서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기가 쉽지 않죠. 동물성 식품에는 간, 달걀 노른자, 우유 같은 식품들이 있고 식물성 식품으로는 당근, 고구마, 시금치, 케일과 같은 녹황색 채소들이 있습니다. 이들 음식들은 비타민 A가 풍부하니 식단에 자주 포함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당근과 고구마는 비타민 A의 전구체인 베타카로틴을 함유하고 있는데 이 성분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변환되어 눈 건강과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또한 꾸준히 섭취하면 면역력도 강화될 수 있어 감기와 같은 질병에도 더 잘 대처할 수 있답니다. 비타민 A가 풍부한 식품, 어떤 것이 있을까요? 비타민 A는 동물성 식품과 식물성 식품에서 모두 얻을 수 있습니다. 동물성 식품으로는 간, 달걀 노른자, 우유 등이 있고 식물성 식품으로는 당근, 고구마, 시금치, 케일 같은 녹황색 채소들이 있습니다. 또한 망고나 파파야와 같은 과일에서도 비타민 A를 섭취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과일들은 달콤하면서도 상큼해 식사 대용으로 간단히 섭취하기에도 좋습니다. 특히 당근이나 고구마와 같은 식품은 베타카로틴이라는 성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변환되어 눈 건강과 피부 재생에 필수적인 역할을 하죠. 당근이나 고구마 같은 녹황색 채소를 매일 꾸준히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비타민 A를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궁금해하실 부분, 그럼 이런 식품들을 일상 속에서 어떻게 쉽게 먹을 수 있을까요?
바쁜 일상 속에서도 간편하게 비타민 A를 섭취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릴게요. 간단한 당근 스무디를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 당근, 오렌지, 요거트 그리고 약간의 꿀을 믹서에 갈아 마시면 상큼하면서도 영양이 가득한 스무디가 완성됩니다. 이 한 잔으로 비타민 A와 비타민 C까지 동시에 챙길 수 있어서 피로 회복에도 도움이 되고 하루 필요한 영양소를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실생활 적용, 더 다양한 레시피로 비타민 A 섭취 늘리기. 만약 스무디 외에도 더 다양한 방법을 원하신다면 고구마 샐러드를 추천드릴게요. 고구마를 구워서 샐러드에 추가하고 여기에 시금치나 케일을 더해보세요. 또한 올리브 오일과 레몬즙으로 드레싱을 곁들여 주시면 비타민 A 흡수율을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고구마 샐러드는 영양이 풍부하고 포만감이 오래가서 다이어트 중인 분들에게도 훌륭한 선택이 될 수 있답니다. 이렇게 간편하면서도 건강하게 비타민 A를 섭취할 수 있는 방법들을 일상에 적용해보세요. 꾸준한 섭취는 우리 몸의 노화 예방과 피부 건강 그리고 면역력 강화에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비타민 A가 부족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나요? 비타민 A가 부족하면 우리 몸에 다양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특히 눈 건강이 가장 먼저 영향을 받게 되는데요. 안구건조증이 심해지고 야맹증, 밤에 시력이 떨어지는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심각한 경우 각막 손상으로 인해 시력을 잃을 위험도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 A는 피부 재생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부족할 경우 피부가 거칠어지고 갈라지며 전반적으로 급노화가 진행될 수 있습니다. 비타민 A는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비타민 A가 부족하면 감염에 취약해지고 상처 치유가 느려지며 여러 가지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죠.
궁금해하실 부분, 비타민 A 부족이 왜 노화를 촉진하나요?
비타민 A는 세포 성장과 재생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영양소가 부족하면 피부 세포의 재생이 느려지며 피부가 건조해지고 갈라지면서 주름이 생기기 쉬워집니다. 특히 피부는 외부 환경에 직접적으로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비타민 A가 부족하면 보호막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해 노화가 더 빠르게 진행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 A는 눈의 점막을 보호하고 눈물샘과 피부의 점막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영양소가 부족하면 눈의 건조함과 피부 손상이 발생하여 노화가 가속화됩니다. 그래서 비타민 A는 젊고 건강한 피부와 눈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궁금해하실 부분, 비타민 A 부족을 어떻게 개선할 수 있나요?
비타민 A는 주로 음식을 통해 섭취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동물성 식품에는 간, 달걀 노른자, 우유가, 식물성 식품으로는 당근, 고구마, 시금치, 케일 같은 녹황색 채소가 있습니다. 베타카로틴이 풍부한 당근과 고구마는 비타민 A로 전환되어 눈 건강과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실생활 적용. 비타민 A를 어떻게 더 잘 섭취할 수 있을까요? 비타민 A를 꾸준히 섭취하려면 일상적인 식사에 쉽게 포함할 수 있는 음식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고구마를 구워서 저녁 반찬으로 먹거나 달걀 프라이를 아침 식사에 포함시키는 것만으로도 비타민 A 섭취를 크게 늘릴 수 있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손쉽게 준비할 수 있는 메뉴로 비타민 A를 챙길 수 있습니다. 추천 레시피로는 당근을 곁들인 스크램블 에그를 소개해드립니다. 간단하게 당근을 채 썰어 스크램블 에그와 함께 볶으면 영양이 가득한 아침 식사가 완성됩니다. 또한 당근은 고구마와 함께 구워서 간식으로 즐기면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습니다.
궁금해하실 부분, 당근이나 고구마를 매일 먹으면 비타민 A를 충분히 섭취할 수 있나요?
네, 그렇습니다. 당근과 고구마 같은 녹황색 채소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하여 매일 섭취하면 비타민 A를 충분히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필요한 만큼만 비타민 A로 전환되기 때문에 과다 섭취의 위험이 낮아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 A 영양제 꼭 먹어야 할까요? 비타민 A는 음식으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지만 영양제로도 섭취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비타민 A 영양제 꼭 먹어야 할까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과다 섭취의 위험성입니다. 비타민 A는 지용성 비타민으로 체내에 축적되기 때문에 과다 섭취할 경우 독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임산부는 비타민 A 영양제를 피해야 합니다. 비타민 A를 과다 섭취하면 태아의 선천성 기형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이죠. 질병관리청에 따르면 성인은 비타민 A를 식품으로 충분히 섭취할 수 있지만 필요시 영양제를 선택할 때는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 적정량을 섭취해야 한다고 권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음식을 통해 충분히 비타민 A를 섭취할 수 있는 경우에는 굳이 영양제를 추가로 섭취할 필요가 없습니다.
궁금해하실 부분, 비타민 A를 과다 섭취하면 어떤 부작용이 있나요?
비타민 A를 과다 섭취할 경우 다양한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간 손상, 뇌압 상승, 탈모, 피부 건조증 등의 증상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특히 알코올을 자주 섭취하는 분들이나 간 기능이 약한 분들은 비타민 A의 독성에 더 취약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과다한 비타민 A는 신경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쳐 두통, 메스꺼움, 어지러움 등의 신경계 증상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임산부는 비타민 A 영양제를 절대 피해야 하며 음식으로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만약 비타민 A 영양제를 복용해야 하는 경우라면 반드시 의사나 전문가와 상의하여 안전한 용량을 유지해야 합니다. 비타민 A는 적정량을 섭취할 경우 건강에 유익하지만 과다 섭취 시 건강에 해를 끼칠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실생활 적용. 비타민 A를 안전하게 섭취하는 방법. 비타민 A를 섭취할 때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은 음식을 통해 섭취하는 것입니다. 앞서 언급한 것처럼 간, 달걀 노른자, 당근, 고구마 등 동물성 식품과 녹황색 채소에 비타민 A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일상 식사에 이런 식품들을 조금씩 추가하면 비타민 A 영양제를 굳이 섭취하지 않더라도 충분한 비타민 A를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비타민 A가 부족할 위험이 있는 경우라면 의사의 조언에 따라 영양제를 복용할 수 있지만 반드시 적정량을 확인하고 과다 섭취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궁금해하실 부분, 음식만으로 충분히 비타민 A를 섭취할 수 있나요?
네, 충분히 가능합니다. 비타민 A는 동물성과 식물성 식품에 모두 풍부하게 들어있어 균형 잡힌 식단만 유지하면 보충제를 섭취하지 않고도 충분한 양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하루 식사에서 계란, 녹황색 채소와 함께 우유를 마시면 자연스럽게 비타민 A 섭취량을 높일 수 있습니다. 비타민 A, 당신의 건강을 지키는 필수 영양소. 오늘은 우리 몸에 중요한 비타민 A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비타민 A는 눈 건강을 지키고 피부 노화를 방지하며 면역력 강화에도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비타민 A가 부족하면 눈이 침침해지고 피부가 거칠어지며 전반적인 노화가 더 빠르게 진행될 수 있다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비타민 A는 우리의 일상에서 쉽게 섭취할 수 있는 영양소입니다. 당근, 고구마, 간, 달걀 같은 음식들을 식단에 추가함으로써 자연스럽게 비타민 A를 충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지용성 비타민이기 때문에 과다 섭취에 주의해야 하지만 적정량을 꾸준히 섭취하면 우리 몸의 노화를 늦추고 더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건강한 삶, 비타민 A와 함께. 여러분, 오늘부터 식단에 비타민 A가 풍부한 음식을 꼭 추가해보세요. 건강한 눈, 촉촉한 피부, 그리고 면역력 강화를 통해 활기차고 생기 있는 삶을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저희 일반인의 매일 건강에서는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실용적이고 유익한 정보를 꾸준히 제공할 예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놓치지 말고 받아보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과 피드백도 언제나 환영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알차고 유익한 건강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항상 건강 챙기세요. 감사합니다.